I just need a little bit more of your love. I can't help myself.
Nope.
보시는 것처럼 공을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지금 보면 제 왼발이 내가 아무리 잡으려고 해도 왼발이 잡히지 않고 이렇게 돌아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제가 이전 영상에 이제 이 왼발 잡는 부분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몇 가지 팁을 드린 적이 있는데, 그것 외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왼발이 많이 열리는 근본적인 원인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왼발이 많이 돌아가는 스윙, 임팩 이후에 왼발이 많이 돌아가는 스윙, 이것을 하면 좋지 않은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슬라이스가 저렇게 많이 나기 때문에, 혹은 또 임팩트의 정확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왼발이 열리는 샷을 다들 추구하지는 않죠. 이런 것을 우리가 이제 상체 하체 분리해서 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임팩트 시에 제 상체가 하체와 같이 이렇게 돌아가는데요. 이렇게 되면 이제 왼발이 돌아가면서 슬라이스가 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어떤 연습을 이제 하면 좋냐면, 약간은 시선의 처리, 그러니까 상체가 볼을 보고 있는 느낌, 그러니까 임팩 시에 약간 이런 모습이 나오게 만들어 주시는 거죠. 음, 상체는 남아있고 하체는 돌아가는 이런 느낌으로 이제 임팩트를 해주시면 좋은데, 이것의 가장 쉬운 방법은 아무래도 우리가 이제 좀 약간 팁이 있어야 되죠. 음, 꾸준히 연습하면 좋은데, 이 자세를 조금 쉬운 방법은 임팩 시에 이제 볼을 보시는 게 아니라 하체는 돌아가게 놔두되 볼의 약간 뒷부분, 이런 부분을 내가 시선을 둔 채로 임팩트를 해보시는 게 좀 도움이 되실 수가 있어요. 지금 보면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스윙을 할 때 머리가 이 뒤에 남게 되면 임팩 시에 하체는 조금 리드되고 상체가 이렇게 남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look up이라고 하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제 머리를 들어버리면서 상체가 같이 열리게 되면 좀 자연스럽게 슬라이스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런 것을 시선으로, 어, 볼보다 뒤쪽을 보시면서 그 뒤쪽을 본 시선을 잡아둔 채로 이렇게 좀 스윙을 해주신다면 아주 자연스럽게 왼발이 좀 잡히는 거를 경험해 보실 수가 있어요. 스윙하고 뒷공간 보고 치고 돌고, 스윙하고 뒷공간 보고 치고 돌고, 스윙하고 뒷공간 보고.
요런 느낌이면 아무래도 왼발을 좀 잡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봐요.